네, 2부 종목진단 이어가겠습니다. 시청자님 전화로 먼저 만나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아, 어떤 종목 갖고 계시나요?
MH 에탄올요.
MH 에탄올이요. 네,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세요?
7,540원에 30%요.
7,540원에 30%요.
예. 예.
아, 시청자님 얼마 전에 들어가셨군요.
제일 비싼 날요.
아, 그러시군요. 굉장히 좀 고점일 때 그때 들어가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날 추천을 받았어요.
아, 그러셨어요. 그 가격대로요?
시초가요.
네, 아, 알겠습니다. 시청자님. 자, 지금 가장 알고 싶은 부분은 아무래도 주가 전망 아닐까 싶은데요. 혹시,
예, 본전이라도 찾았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종가 한번 확인해 보고요, 시청자님.
예.
같이 전략을 좀 고민해 드릴게요. 전화 끊지 마시고요. 잠시 기다려 주세요.
예. 네.
아, 네. 시청자님의 MH에탄올 오늘 종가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님 7,500원대 들어가셨는데요. 오늘 장에서 1% 올라서면서 마감이 됐죠. 오늘 마감가 6,830원에 거래 마감됐습니다. 네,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김현웅 PB님, MH 에탄올입니다. 이전에 그래도 좀 긍정적인 이런 IPO 모멘텀을 가진 종목이라서 굉장히 좀 주목을 받지 않았나요? 그렇죠? 먼저 기본적인 측면부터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슈 측면 조금 후에 보고요.
네.
기업들의 실적, 그리고 제가 먼저 궁금한 건 시청자님 사실 때 굉장히 고점이었거든요.
네.
이렇게 빠진 이유부터 짚어볼까요?
일단 지금 전체적으로 주종업체들이 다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두 가지는 이제 하나는 이제 상장 모멘텀, 창해 에탄올이 상장하잖아요. 이제 30일 날 상장하는데 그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주종업체들이 좀 업황이 좀 개선이 되는 이유는 이 워낙 그 도수 낮은 걸로 계속 경쟁을 하잖아요. 소주 업체들이. 그러다 보니까 자꾸 수요가 있다 보니까 업황 개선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면서 이제 올랐는데, 아무래도 너무 이제 모멘텀이 지금 집중된 시기에 사실 안 올라온 주종업체가 없어요. 다 지금 4개가 상장돼 있는데 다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너무 과열된 상태에서 좀 들어간 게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좀 매수가가 좀 아쉽지 않지만 기본적인 내용부터 알아야 대응 방법이 나오니까 실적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 소주 원료 주종 이제 제조업체인데 이 무학이라는 이제 소주 회사랑 이제 또 형제 회사예요. 이제 대주주끼리 대표이사끼리 또 형제인데 그렇다고 무학에만 납품하는 회사는 아니고요. 이 소주 회사는 이제 지역 그 정부에서 지역별로 이 소주는 여기서, 이 소주는 여기서 이렇게 정해주죠. 그러다 보니까 부산 뭐 유명하잖아요. 부산은 시원, 뭐 서울은 뭐 이렇게 참이슬, 뭐 첨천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 대구는 뭐 참소주 뭐 이런 거 정해져 있잖아요. 그게 이제 정부에서 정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10개사가 있는데 경쟁은 치열하지 않습니다. 자기 그 MS만 계속 납품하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MH에탄올 같은 경우는 1분기 실적이 굉장히 좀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캄보디아에서 하는 사업을 접었는데 워낙 그 실적을 계속 발목을 잡는 적자 사업이었는데 그거를 접었는데 1분기까지 그 영업 손실로 반영이 되면서 1분기에 워낙 그 실적이 적자로 나오면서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2분기에는 그 어떤 캄보디아의 이 접은 이후가 되니까 어느 정도 이 재무제표에 나타날 가능성이 없어요. 2분기부터는 이제 캄보디아 거는 없는 상태에서 그냥 주정 자체로만 어떤 실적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1분기보다는 개선이 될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무학과는 형제기업인데 지분관계는 없고요. 하지만 좀 아쉬운 거는 이 실적 대비 그 올해 예상 실적으로 돌려봐도 싸지 않습니다. 이 사실 주정업체가 PER 30배 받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예. 물론 이제 1분기 실적이 워낙 안 좋게 나왔던 이런 일회성 요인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다른 경쟁업체들은 싸요. 예, 이것보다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으로 이제 그 자산가치 대비 1.1배, 굉장히 요새 모멘텀이 많이 올라온 상황에서 과열된 상태에서 자산가치 대비 이상에서 거래가 되는 상황이라서 싸진 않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실적 테이블을 좀 말씀드릴게요. 1분기 실적이 작년하고 비교해 봤을 때 매출액만 늘었지 영업이익은 그대로고 순이익은 안 좋게 나왔죠. 오히려 적자가 더 심해졌죠. 이게 바로 캄보디아 그 영업 실적 손실 이번 1분기 때 떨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당기순이익이 안 좋게 나왔고, 관건은 2분기 실적입니다. 파란색으로 제가 이렇게 쳐놨죠. 2013년 6월 그 2분기에 비해서 얼마나 잘 나올 것인가도 관건이에요. 곧 실적 발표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흑자 전환되면은 어느 정도 의미 있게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아직 확실한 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 일단 가이던스보다 어느 정도는 그 애널리스트가 이제 예상한 그 연간 가이던스를 제가 이제 가지고 나왔는데, 보시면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소폭 증가하고 순이익이 좀 소폭 이제 흑자 전환되고 순이익은 흑자 전환될 가능성이 있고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2015년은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근데 2015년까지는 볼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2014년까지만 잘라서 가지고 나왔는데, 무엇보다도 PER도 굉장히 좀 비싸 보이고 ROE 자기 자본 대비 순이익률도 올해 그다지 높지 않게 나오고, 물론 내년에는 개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내년에는 다른 주정업체들도 다 같이 개선돼요. 굳이 이제 펀더멘탈이 안 좋은 거를 선택해서 갈 필요가 있느냐라는 거죠. 이런 좀 아쉬운 부분은 기본적 분석에서 좀 있습니다.
그렇군요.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도 여전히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일단은 지금 너무 매수가가 높았다는 부분도 안타까운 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는데요. 이슈 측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정업체들 또 굉장히 좀 뜨거웠던 이유가 말씀하셨던 창해 에탄올이 상장한다는 거잖아요. 어떤 영향을 좀 줄까요?
전체적으로 그 보통 창해 에탄올이 주정업체에서 4위거든요. 예, 이 4위인데 그래도 별로 이 순위는 별로 상관없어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소주라는 그거는 지역 소주로 분류가 돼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분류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상장을 하면은 고평가를 받고 싶어 하겠죠, 업체에서. 그러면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굉장히 좀 활활 타오르면서 전체적인 주정업체들이 지금처럼 재평가를 받게 되는 그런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그 IPO 매매 전략 중 하나가 나오는 거죠, 그렇게. 그래서 보해양조 같은 경우는 창해 에탄올의 자회사인데 상한가를 가기도 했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거기다가 하나 더 모멘텀이 있는데 8월 30일 날 상장하죠. 그러면 8월 30일 이후에는 조정을 받아야지 정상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얼마 안 남은 거죠.
네.
예. 그래서 8월 30일 날 상장을 하고 뭐 8월 31일 날 실적 발표를 했는데 굉장히 좋게 나오면은 또 모를까. 어느 정도 조정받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그 이슈적인 얘기를 말씀드린다면 저도 소주가 경쟁을 하고 있죠, 지금. 뭐 처음처럼이나 참이슬도 마찬가지겠지만 점점 도수가 내려가고 있고, 그게 왜 그러냐면 어차피 남자들은 소주 다 먹어요. 근데 소주는 그래서 마케팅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성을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경쟁할 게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저도입니다. 여성이 실질적으로 남자보다 그 어떤 알코올 분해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소주 경쟁 모니터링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정을 계속 납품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런 모멘텀이 지금 있는 건데, 게다가 수도권에 참이슬 처음처럼 양강구도에서 좋은데이라는 어떤 브랜드가 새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 무학, 그 MH 에탄올의 형제 기업이죠. 무학의 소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경쟁을 또 이렇게 새 브랜드에서 하게 되면은 이런 모멘텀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좋은 모멘텀도 있고 나쁜 이슈도 있고 그게 약간 반반 섞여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지금 당장 많이 올라온 이유는 바로 창해에탄올 상장 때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은 저는 맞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면 이제 이런 기본적인 측면이라든지 그 이슈적인 측면을 봤을 때 팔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보면 8월 30, 그 창해 에탄올 상장 전에 좀 반등이 나올 때 팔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네.
지금 보니까 7월 23일 이후로는 그래도 조금 올라오는 그런 기미가 나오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피비님. 어느 정도까지 반등 가능할까요?
네, 일단 그 사실 매수하신 가격부터 이제 빠져가지고 저도 좀 마음이 아픈데요.
네.
그래도 저는 매수가까지는 목표가를 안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8월 30일 날 당장 얼마 안 남았잖아요. 예, 8월 30일이 아니라 7월 30일이죠.
네.
제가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7월 30. 네.
네, 좀 그 앵커님 좀 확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날짜를.
네. 네.
일단 지금 굉장히 임박했다라는 부분입니다. MH 그 창해 에탄올의 상장이 이제 임박했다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그 반등이 나오면 지금 어느 정도 바닥은 다졌다고 봅니다. 기술적으로 지금 제가 지금 그리고 있죠. 바닥을 어느 정도 다졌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는 다행히 지금 유지되는 어떤 수평선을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네, 이번 달 30일로.
예, 이번 달 30일이 맞죠. 예, 이번 달 30일 맞기 때문에 지금 겨우 그 영업일수로는 이틀밖에 안 남은, 2, 3일밖에 안 남은 거죠. 그러면 양봉 하루 나오고 이틀 나오면 저는 일단 매도를 좀 생각해 하셔야 되지 않을까.
네.
7월 30일 전날 파는 거죠. 제 전략은. 7월 29일 매도를 저는 권유를 드리고요. 일단 목표가는 7,300원 제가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7,300원에 대해서 너무 이제 기대를 하시지 마시고, 그냥 7월 29일 날 7,290원이나 280원 이렇게 오더라도, 비중을 조금이라도 좀 다 못 파시겠으면은 비중을 조금이라도 좀 축소하시는 전략. 지금 비중에서 한 3분의 1이라도 좀 비중을 좀 축소하시는 전략으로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긍정적인 모멘텀도 있다고 했죠. 때문에 다시 지금 7월 29일 날 매도한 부분은 혹시 추가적으로 조정을 많이 충분히 받으면 그때 다시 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29일 날 비중을 좀 축소해 주셨으면 좋겠고, 손절가는 6,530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7월 30일로 좀 다시 한번 정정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창해 에탄올 상장 전에 좀 정리를 해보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시청자님, 네, 전략을 좀 세워드렸습니다.
예.
일단 비중 축소로 접근하시는 것, 그리고 그 전에 7,300원 반등치에 덜어내는 부분 함께 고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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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님 기운 내시고요. 다음번에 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MH 에탄올이었습니다. 전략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김현웅 PB의 의견 매도입니다. 목표가 7,300원, 손절가 6,530원이고요. 하승훈 전문가의 의견도 매도입니다. 목표가 동일합니다. 7,300원, 손절가도 6,500원 비슷한 가격대 제시되고 있습니다. 네, 게시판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증권통으로 참여를 해주셨네요. 호계리님께서 한스바이오메드 문의 주셨습니다. 15,400원에 매수 들어가셨고요. 비중은 20% 담고 계십니다.
네, 하승훈 전문가님, 바이오주가 어제부터 굉장히 좀 강하게 올라서는 모습입니다.
네.
한스바이오메드 같은 경우에는 시청자님 어느 정도까지 좀 수익을 내실 수 있을까요?
한스바이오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좀 짧게 접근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올해 사실 작년 12월부터 코스닥 굉장히 강했고 지금까지, 그리고 바이오가 거의 뭐 주도 섹터였다. 코스닥 바이오 헬스케어가 주도 섹터였다라고 할 수 있는데 한스바이오메드는 주가 흐름이 안 좋았죠. 예, 일단 실적이 안 좋았고요. 그리고 어떤 투자자들의 신뢰를 잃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실적이 회복돼야 되고 투자자들의 신뢰를 회복하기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번 반등 구간에서 좀 정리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반등치 어느 정도나 봐야 될까요?
네. 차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지금 2012년, 13년도에 굉장히 강한 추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크게 보면 12,000원과 2만 원의 박스권인데 장기적으로 2만 원을 다시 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건 장기적인 얘기고 2분기, 그러니까 2분기가 아니라 얘는 이제 9월 결산 법인이기 때문에 요번에 실적을 발표하는 게 3분기가 되는데 어쨌든 4월, 6월 달에 해당하는 분기의 실적 발표를 할 텐데 그 실적이 아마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주봉의 이 저항, 이 종목은 주봉의 22평과 62평을 타고 움직이는 그런 속성이 있는데 그 22평과 62평이 이제 추세 깨지면서 저항으로 바뀌었고요. 그 자리가 16,000원입니다. 자, 일봉 차트로 넘어와서 이 16,000원 부근의 매물이 지금 많이 쌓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 목표가 16,000원에서는 매도를 좀 하시고 실적 발표 아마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실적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접근하시는 전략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더 여쭤보면 추세가 무너지는 손절가 따로 잡을 필요는 없을까요?
손절가를 만약에 잡는다면 7월 달에 이중바닥 형태를 만들고 돌린 자리가 13,800원입니다.
네.
그래서 그 자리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 자리를 이탈하면 뭐 매도를 해야 되겠죠.
네. 그럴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일단 한스바이오메드 반등치가 16,000원 그리고 손절가는 13,800원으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시청자님 반등치 기다려보시면서 단기적인 전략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종목도 사연 받아볼까요? 시청자님 전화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종목을 갖고 계신가요?
아, 스카이라이프요.
네, 스카이라이프요. 얼마에 사셨어요?
네네. 올 1월에 한 28,000원대 샀습니다.
올 1월에 28,000원대 들어가셨다고요?
네네.
어느 정도 담으셨어요, 시청자님?
55%요.
55%요?
네네.
아, 알겠습니다. 지금 거의 연초가 가장 좀 높았던 가격대였네요.
아, 그렇습니까?
시청자님께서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신지요?
아, 이 기업 실적도 좋고요. 네, 매년 기업 실적도 향상돼가지고, 펀더멘탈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네.
근데 주가는 그냥 계속 밀리네요.
아, 알겠습니다. 실적도 좋다고 하는데 이렇게 주가가 밀린 원인 가장 궁금하실 것 같고요. 그와 함께 하반기 전망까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주시길.
네, 시청자님 기운 내시고요.
그러니까, 네.
저희 두 분 중에 어느 분의 의견을 좀 듣고 싶으신가요?
네. 네, 하승훈 전문가님이요.
네, 연결해드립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스카이라이프를 28,000원에 매수하셨는데, 네, 7월 달에 27,000원 중반까지 올라왔었는데, 아쉽게 매수가는 못 갔었고, 지금 다시 좀 하락이 많이 나온 상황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손실이 조금 나 있는 상황인데, 대응 전략이 궁금하실 텐데요.
네네, 그렇습니다.
일단, 스카이라이프가 실적 대비해서 싼 거는 맞습니다. 작년 실적이 2012년 대비 굉장히 증가를 했고 올해 1분기 실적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근데 왜 주가가 안 좋냐? 왜 안 좋냐면요.
네.
주가라는 게 실적 그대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투자자들의 심리가 반영이 되죠. 근데 2013년도에 2012년 하반기하고 2013년 초에 이 신고가를 내면서 굉장히 세게 움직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4만 원, 3천 원까지 갔었는데 그때 이제 이 스카이라이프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컸었는데 그 예상했던 기대감에 대비해서는 실적이 안 나왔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실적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뭐 동종 업계 대비해서 비싸지 않고 오히려 싼 편이긴 한데 시장 참여자들이 기대했던 수준보다는 못 미쳐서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지금 최근에 7월달 들어서 7월 초 이후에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데 아마도 2분기 실적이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다음 주 제가 알기로는 29일에 실적 발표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나서 실적이 아마 안 좋을 걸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을 하기 때문에 기관이라던가 시장 참여자들의 좀 선행적인 매도가 나오고 있다.
네.
그래서 실적 안 좋을 걸 선반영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오히려 이제 실적이 발표되면 그 이후에 좀 반등을 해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2분기에는 비용이 좀 반영되면서 실적이 안 좋을 거고 대신에 이제 5월, 6월 달 가입자 수 증가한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그 7월까지 그런 흐름이 이어지면 3분기 실적은 좋아질 가능성이 높고요. 2분기 실적 안 좋은 걸 반영하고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2만 원, 20,500원에서 27,500원 이렇게 박스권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실적 안 좋은 게 반영이 되고 나서 다음 주 실적 발표인데요. 그리고 나서 좀 반등이 나올 때 27,000원 정도에서는 매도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laughs> 기운이 좀
네.
네,
없으신데요. 한번 전략 참고해 보시면서 반등치를 기다려 보시는 전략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님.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네, 네.
스카이라이프 살펴드렸습니다. 이어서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죠. 게시판으로 가겠습니다. 3399님께서 남겨주신 종목이고요. 엔터주입니다. 에스엠 사셨고요. 35,100원 30% 진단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웃음 표시까지 남겨주셨습니다. 자, 피비님, 최근에 들어가신지 아니면은 이전에, 작년이겠죠. 만약 들어가셨더라면 작년에 들어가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은 35,000원 지금 가격대 어떤가요?
지금 이제 딱 30,050원이거든요, 오늘 종가가. 근데, 35,050원.
35,050원, 네. 네네.
그리고 이제 35,100원에 매수하셨죠. 그러니까 50원 차이잖아요.
네.
그래서 딱 매수가보다 한 틱 아래인데, 지금 당연히 궁금하시겠죠. 게다가 계속 빠지다가 궁금하신 상황이실 텐데, 일단 에스엠은 대표적인 누구나 알고 있는 이제 음원 엔터사죠. 뭐 보아라든지 지금 이제 핵심은 이제 엑소라고 보시면 돼요. 엑소가 얼만큼 해주느냐가 이제 가장 관건이고, 다른 아티스트는 볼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 지금 왜냐하면 그 가장 돈이 되고 있는 그 아티스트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엑소를 유심히 봐야 되는데, 그 어느 정도 뭐 다른 이제 아티스트가 뭐 일본에서 이제 활동했던 1분기에 콘서트한 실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2분기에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고, 엑소도 중국에서 잘해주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그래도 사실 저는 에스엠을 장기 투자하는 건 반대입니다. 지금 딱 그 매수가 근처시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딱 트레이딩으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왜냐하면 올해 이제 엔터사들이 굉장히 좀 활황을 맞고 있고 막 발행 시장에서도 굉장히 좀 핫하잖아요. 근데 그런 이유는 정말 강한 느낌을 느끼는 거는 바로 음원은 재작년 얘기고요. 올해는 이제 어떤 드라마나 이쪽입니다. 키스트라든지 뭐 천송이 자전거 해갖고 알톤 스포츠가 막 계속 막 그 신고가 친 것처럼 이 엔터, 음원 엔터는 진짜 지금 대세가 아니라는 거죠. 이제 뭐 중국에서 뭐 물론 이제 에스엠이 이제 전략적으로 바이두랑 협력을 하긴 했어요. 하지만 에스엠보다는 에스엠 씨엔씨라든지 아니면은 다른 이제 케이티뮤직, 그 자회사나 마찬가지죠, 사실. 자회사는 아닙니다만 뭐 대주주잖아요. 케이티뮤직. 케이티뮤직이라든지 뭐 그런 쪽인 어떤 투자, 그리고 뭐 드라마, 영화 이쪽이 사실 활황인 거지 엔터 그 음원은 좀 예전 얘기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이제 어떤 실적이 안 나올 때마다 쇼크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폭락하고 있는 그런 속성을 가진 이런 종목에다가 장기 투자하기가 좀 어렵다. 지금 이제 관건은 2분기 역시 2분기 실적이 되겠죠. 2분기 실적이 잘 나오게 되면은 trading buy 나옵니다. 이거는 단기적으로 39,000원까지는 트레이딩 가능합니다. 하지만 실적이 만약에 그 예상치를 또 하회하게 되면은 1분기는 굉장히 안 좋게 나왔죠. 이유는 세월호 때문에 이 막 드라마, 뭐, 이 아티스트들이 다 막 일정을 연기했어요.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또 2분기도 혹시 안 좋게 나오게 되면은, 지금 최근 최저가인 34,200원을 하향 이탈하게 될 게 뻔합니다. 만약에 이제 실적 발표를 보시고, 어떤 좀 쇼크가 나오게 되면은, 손절가를 34,100원 아예 짧게 드리겠습니다. 짧게 드리고, 어닝, 뭐, 서프라이즈가 그리고 좀 이렇게 양호하게 나오게 되면은, 이제 목표가는 짧게 39,500원. 이렇게 최근 들어서의 어떤 박스권 상단이죠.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트레이딩으로 접근을 해보자는 전략이 제시됩니다. 그 위쪽으로는요, 39,500원이고요. 손절가는 34,100원 함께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님께서 에스엠 문의 주셨는데요. 좋은 전략 참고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2부 마지막 종목이었습니다. 저희는 광고 보고요. 3부에서 종목 진단 그리고 추천주 전략까지 짚어드립니다.